정부가 이번 주 161곳에 달하는 규제 지역에 대해 일부 해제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현재 수도권은 서울은 전 지역이 투기과열지구 조정 대상 지역으로 되어 있고 서울을 비롯한 경기와 인천도 대부분 규제에 묶여 있습니다. 지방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지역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여 있으니까요. 정부는 이러한 규제 지역 중 일부는 제한을 풀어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기존 규제 지역이나 조정 대상 지역이라 하면 주택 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보다 높은 곳으로 규제 지역이다, 조정 대상 지역이다 지정을 해왔는데 현재 주택 가격은 계속 떨어지고 물가는 계속 오르는 상황에서 금리도 오르다 보니 지금 이 정책을 유지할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아파트 분양의 열기도 계속 식어가고 있고 6월 23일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부동산 시장의 악이었었던 외지인들의 부동산 매수에 대한 거래를 제한할 수 있도록 관련법 개정도 추진될 것이라고 합니다. 규제 지역에 대해 일부 제한 해제하여도 과연 사람들이 매수를 할까? 라고 생각했을 때 현재 경제 상황에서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상승 시기일 때는 임대인들이 우위를 점했다면 하락 시기에는 임차인들이 우위에 있을 것입니다. 주거는 필수지만 적정 가격이 될 때까지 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동산이 지난 몇 년간 코인 마냥 급등했기 때문에 시기를 잘못 잡아 매수하면 고통이 클 것입니다. 우리는 정부가 어떤 정책을 내놓을 것이며 그러한 정책으로 시장 상황이 어떻게 흘러갈지 늘 고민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래야 기회를 포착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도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